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.
왕놀이하는 졸개 얘기를 해볼게요.
왕이 될 만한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어요. 그런데 왕처럼 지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. 책임질 게 없고 그냥 즐기기만 하면 되니까요. 관리소에서 졸개가 왕처럼 지내는 사례는 예상보다 꽤 많아요.
제가 맨 처음 겪은 왕님은 경비원이었어요.
아버지 뻘이었는데 지시에 따르지 않고 제멋대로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자기가 건물주와 동창이라고 소문을 냈어요. 동창이면 일을 더 잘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? 그래야 동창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는 거죠. 그는 정말 건물주 백으로 들어온 게 확인됐고,
저는 본사에 이 문제를 보고했어요.
그리고 그는 가차없이 정리됐어요. 건물주의 연결끈이 아주 튼튼하지 않았던 거예요.
두 번째 겪은 왕님은 시설 직원들이었어요.
전임, 전전임, 전전전임 등 관리소장 전부가 시설직들에게 꼼짝 못했대요. 기계실이 그들만의 성역이 되어 관리소장이 전혀 터치를 못했다는군요. 이들은 대부분이 십사 년 동안 근무하고 있는 이무기였어요. 이 사례는 관리소장 취업기 육 편에 자세하게 소개했어요. 저는 이들을 삼 개월 만에 정리한 후 나중에 쫓겨났지요.
세 번째 겪은 왕님은 과장이었어요.
정체를 숨기고 있어서 처음에는 전혀 몰랐어요. 그가 업무적으로 저에게 덤빈 후 그 정체를 알게 되었어요. 결국 저는 이 왕님이 정치 노름에 마리오네트 놀이하다 쫓겨났어요. 한 팔 개월 만이었던 것 같아요. 왕님들의 공통점은 상위 권력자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.
경리 왕님도 꽤 있는 듯해요.
미인계를 이용하는 거죠. 한 사례를 경리 직원 알바끼 꼼수 편에 소개했어요. 경리 장난에 놀아나는 동대표가 문제인데 이 경리의 성은 난공불락인 것 같아요.
관리소 최말단은 미화원이에요.
미화원이 왕노릇하는 사례는 가끔 있는데요. 가장 끔찍한 사례는 여성 대표회장 남편을 그 아파트 외곽청소 미화원으로 고용한 거예요. 관리소장은 회장이 압력에 못 이겨 채용했는데 그가 일을 제대로 했겠어요? 결국 소장은 회장 남편과의 불화로 그 아파트에서 쫓겨났어요.
전형적인 미화원 사례를 보시죠.
미화원 한 사람 때문에 그만두는 미화원들이 늘었어요. 관리소장은 얘기를 들어보려고 미화팀 전원을 집합시켰어요. 양심에 찔렸던 그 미화원은 울면서 들어와서는 계단이 너무 더러워서 일이 힘들다는 핑계를 대며 사직서를 쓰겠다고 했어요. 문제의 미화원이 그만두면 모든 게 해결되는 거였어요. 경리는 얼른 사직서 양식을 줬어요. 그런데 다음날 한 주민이 와서 왜 일 잘하는 사람을 자르냐고 항의했어요. 그리고 사직 날짜가 지났는데도 그 미화원은 계속 출근했어요. 알고 보니 미화원은 담당동 주민 몇 사람과 음식을 갖다 주며 엄청 친하게 지낸 거예요. 그 동은 청소불량 민원이 계속 들어오는데 청소하라고 해도 안 해요. 맨날 이것 싸워라 저것 싸워라 그게 없어서 못한다는 핑계만 댔어요. 관리소장은 이 미화원을 어떻게 못한대요.
자치관리라서 함부로 교체할 수 없다는군요.
관리소 졸개가 왕이 되는 법은 간단해요.
아파트 목소리 높은 주민과 친분을 만들면 돼요. 그리고 관리소의 약점을 파악해서 그 주민에게 수시로 정보를 주는 거예요. 그럼 관리소는 그 졸개를 건들지 못해요. 그러나 그 주민과의 관계가 깨지거나 그 주민의 힘이 약해지면 졸개의 목숨도 남아나지 못하지요. 졸개가 활개치는 한 관리소는 엉망이 돼요. 목소리 높은 주민은 몰라요. 자기가 아파트를 망치고 있다는 것을. 관리소에 왕놀이하는 졸개가 있으면 우리는 일하기 힘들어요.
관리소장이 이 졸개를 처리하지 못하면 관리소는 엉망이 되는 거죠.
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